똥, 똥, 똥! 대한민국 1등 산적을 할 거면 100만 가지 합시다. 반갑습니다. 산적굽남 인사드리겠습니다. 육즈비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? 오늘의 산적의 식탁은 킹타이거 3마리를 이용해서 감바스 뭐 있잖아요. 그 올리브유에 마늘 넣고 새우 넣고 이래 끼리 갖고 바게트 빵이랑 이렇게 먹는 거. 제가 술집에서는 많이 먹어봤거든요. 완전 술안주야 이게. 제가 예전에 감바스를 한번 먹어봤을 때 부족한 맛이 있었어요. 그게 뭐냐면 껍질이 다 벗겨져 있는 칵테일 새우 같은 거, 그걸로 했었는데 이 조리는 굉장히 편해요. 근데 맛이 없어요. 그 오일이 맛이 있으려 그러면은 요 새우의 머리에 있는 요 내장들, 이게 분명히 있어야 돼. 그래야 맛있더라고요. 그러는 의미에서 요 껍데기를 좀 벗겨줄게요. 와, 여기 이렇게 보이죠? 이게 녹장이에요. 근데 녹장 사이에 끼어있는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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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을 떼줘야 돼, 이렇게. 여기 새우등 사이에도 주르르 달려있잖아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 여기 사이에 요 안에 이렇게, 요 안에 보면은 이렇게 요거 딱 벗겨내면은 쏙 빼내면 돼요. 요거 똥! 빼내고, 이거 세 마리에 가격이 한 5만원 조금 넘었어요. 됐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됐어. 됐어. 아, 손 겁나 시리네 오늘. 와, 이거요. <laughs> 자, 올리브유. 아, 짜증난다 이거. 이거 안 되네. 안 되네. 이만큼만 넣으면 돼. 먼저 이 머리를 여기다가 넣어야 돼요. 그래야지 이 국물 맛이, 아니 국물이 안 돼. 이 기름 맛이 엄청 맛있어져요. 요거 넣어야 돼 꼭. 모르겠다, 됐. 마늘 좀 넣어주고, 마늘의 풍미를 더 느끼기 위해서 간마늘도 넣어주고, 그 다음 베트남 고추, 베트남 고추. 됐어, 됐어, 됐어. 후추, 후추. 자, 후추 좀 넣고 hot pepper, garlic. 자, 소금, 소금. 이럴 때 불을 조금 빼줘야 되는데, 집에 인덕션이나 가스레인지 굉장히 고맙다 생각하세요. 이게 뭐하고 이게. 됐어, 됐어, 됐어. 도마 뒤집고 깨끗하게, 깨끗한 쪽. 우아하게 또 빵도 준비했다 아닙니까? 빵, 빵. 국물 한번 무보고.
아, 싱겁다. 야, 임마. 자, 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 자, 됐어. 빵 찍어볼게, 빵. 맛있는데? 나 맛있어. 와, 맛있다. 진짜 맛있어. 와, 새우. 와, 와, 진짜 맛있어, 근데. 농담 하나 하고. 와, 잠비다, 아이가. 가성비는 하나도 없어요. 묵지 마요, 이거. 따라하지 마. 따라합시다. 자, 두, 우루와이. 와, 근데 뜨거워. 와, 새우 별미다, 별미. 요 마늘 좀 익은 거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딱 먹으면 돼. 새우를 요거 대가리 한번 먹어봐요, 대가리. 그리고 요거 새우 한 마리는, 자, 요거는 피디님 받을 준비하세요. 하나 드세요.
고맙습니다.
네. 이 솥뚜껑에다 하니까 이거 식지도 않고 딱 좋다, 이거. 잠비다, 이거. 좀 느끼하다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근데 이거 한 번 떠먹고 더 이상 먹기 싫어야 될 것 같은데 또 먹고 싶어요. 근데 이 기름에서 이 감칠맛이 굉장히 많이 나요, 이게. 자, 두, 루아이.
와. 우. <laughs> 와. 머리통 안에 들어있는 살. 와, 이거, 와, 이렇게 꺼내갖고. 가만있어 봐. 와, 이거. 와. 요 살보다 요 대가리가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와, 새우 대가리 맛있는 거 알았지만, 와, 잔챙이가 먹다 큰 거 먹으니까 다르네. 저 파스타면에다가 웍에다가, 아이고, 오일 파스타. <laughs> 자, 한잔 합시다. 자, 두, 루, 와. 와. 윤기 반질반질하죠? 이 오일 파스타는 생각보다 많이 뜨거워요. 조심해야 돼. 가만 생각하기에 면에 간을 안 했네. 면이 싱겁다는 거 생각을 안 했네.
소금을 조금만 넣었어.
소금 너무 조금 넣었어요? 네. 아유, 피디님 그 남편 생각해서 그런 거 아니었어요? 남편 나트륨 양을 조절해주기 위해서 그랬던 거 아니에요? 맞죠, 피디님? 오일이 딱 있어갖고 오일이 반질반질한 게.
맛있어, 맛있어. 자, 보세요. 전 유튜버 산적TV 밥굽남이에요. 산속에 숨어 은둔 생활을 하는 게 산적인데, 저는 우리 육주비들의 마음을 훔치기 위한 산적이거든요. 그런데 유튜버니까 이 킹타이거 새우를 가지고 굳이 이렇게 한 거예요. 킹타이거 새우는요, 많이 익히면 질겨져요. 혹시나 가정에서나 캠핑을 가셨을 때 저하고 비슷하게 감바스를 하실 것 같으면 흰다리 새우 이런 거 가지고 하시면 되는데, 오늘 이 오일이 맛있었다는 이유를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딱 하나 있습니다. 대구빡! 요 대구빡에 있는 녹장이 이 기름에 다 스며드는 거예요. 그 또 하나의 마지막 팁, 요거 통으로 딱 이렇게 해가 이렇게 막 하고, 요거 무조건 추천드려요. 이 너무 맛있었어요, 요거. 아무튼 오늘 솥뚜껑 킹타이거 감바스 라이브 방송 보시는 우리 사랑하는 생즈비들과 라이브 방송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 주시면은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소주 한잔 좀 더 하고 이렇게 방송 마무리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안녕.